할렐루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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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배 자리에 나오신 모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예, 오늘 말씀은 아, 우리 서로 서로에게 축복합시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예수 당하고 축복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아, 오늘 말씀은요, 성령 안에 의와 평화와 기쁨을 누립시다 라는 말씀의 제목입니다. 아, 지난주에 이어서 음식과 절기 문제로 어떤 사람은 하나님에 대한 신뢰, 어, 예수 그리스도로 인한 진리로 인해서 신뢰가 강해요. 그래서 어, 그런 사람이 있는 반면 모든 것을 다 지켜야 된다 생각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데 십삼 절에 서로를 심판하지 말고 형제 자매 앞에 걸림돌을 놓지 말아야 한다라고 합니다. 음, 구약에서 부딪힐 것과 거칠 것은 유대교 사상에서 우상숭배에 관한 또 이야기들을 할 때 거칠 것, 걸려 넘어질 것 이렇게 하는데, 오늘 바울은 이 본문에서 우상숭배에 대한 문제가 아니라 은유적으로 영적인 실족을 의미합니다.
응. 응.
이 구절의 가르침은 레위기 십구 장 십사 절에 맹인 앞에 장애물을 놓지 말고 라는 구절과 연관되어 있다고 랍비들이 얘기합니다. 여기서 맹인은 토라, 즉 율법을 배우지 않은 사람들을 비유하는데, 맹인을 그렇게 해석하면 믿음이 약한 사람, 믿음이 강한 사람 모두 하나님 말씀을 하나님 의도대로 깨닫지 못하는 맹인으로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이 둘의 태도가 바뀌기 전까지는 서로가 갖고 있는 기준으로 하여금 다른 이들이 죄를 짓게 만드는 것, 그것은 잘못된 것이다. 그것이 설령 실질적인 죄이든 그들이 생각하는 죄이든 말입니다. 십사 절에 무엇이든지 그 자체로 부정한 것은 없다고 얘기합니다.
내 배추야.
바울은 디모데전서 사 장 삼 절 오 절에도 같은 원리로 이야기를 합니다. 제가 읽어드릴게요. 혼인을 금하고 어떤 음식물을 먹지 말라고 할 터이나 음식물은 하나님이 지으신 바니 믿는 자들과 진리를 아는 자들이 감사함으로 받을 것이니라.
음.
엄마, 토지다, 토지.
하나님께서 지으신 모든 것이 선함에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나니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 짐이라. 아, 믿음이 강한 자들은 그리스도 안에서 옛날의 종교적 규율들이 효력을 상실했다는 것을 알았을 겁니다.
토지.
그러나 믿음이 연약한 자들의 인식이 문제였습니다.
토지요.
아, 안식일을 꼭 이때 지켜야 되는데, 안 그러면 안 되는데, 그렇게 속되게 여기는 것이 부정한 것이다.
내 배추야.
그런데 믿음이 강하다고 하는 사람들이 자신의 자유와 자신의 신념을 고집함으로써 그것을 부정하게 여기는 사람 앞에서 거리낌 없이 무언가를 한다면 그것은 결국 사랑으로 하지 않은 것이 됩니다. 형제 사랑의 원칙이 무너지고, 예수님은요, 믿음이 연약한 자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죽어주셨잖아요.
다야?
그런데 믿음이 강한 자가 자기의 식단 혹은 자기의 어떠한 조그만 것을 제한하는 것으로 그, 그 조금의 값을 치르기를 거부할 수 있냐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육 절에 이 믿음이 강하다고 하는 사람들이 좋다고 여기는 것들은 뭐, 무엇을 의미하느냐? 자기들이 누리게 될 자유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 믿음이 강하다고 하는 사람들이
그래도 돼. 나쁜 거.
믿음이 연약한 자들에게 비방받을 만한 상황을 조성하지 말 것을 권면합니다. 그 다음 이어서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십칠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십칠 절 시작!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일과 마시는 일이 아니라 성령 안에서 누리는 의와 평화와 기쁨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일과 마시는 일이 아니라 성령 안에서 누리는 의와 평화와 기쁨입니다. 예, 우리 이 구절은 아마 너무 잘 알고 있을 거예요.
맞아.
뭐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얘기할 때 하나님의 나라는 말에 있지 않고 능력에 있다. 또 하나님의 나라는 의와 평강과 기쁨이다. 너무나 많이 알았는데,
기쁨.
그리스도인은 음식 규정과 같은 사소한 문제로 다툴 것이 아니라 성령 안에 열매와 그 능력 안에 누리는 평강을 누려야 된다고 얘기합니다.
뭐? 응? 어? 어? 어?
자, 우리가 이 로마 시대만 해도 어, 참 뭐 뭘 먹어야 되냐, 어떤 날이 중하다 이렇게 어, 고려해야 될 것이 많았어요. 그런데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시대는 어떻습니까? 훨씬 더 복잡하고 다원화된 사회 속에서 이것을 해야 되냐 말아야 되냐, 그 모든 것들이 성경에 다 나와 있지 않습니다. 스마트폰을 몇 시간 봐야 되느냐, 이것들이 이렇게 뭐 예를 들어서 한 말인데 너무나 복잡한 것들 가운데 서로가 기준을 가지고 서로를 비방하면 끝이 없다라는 말입니다.
끝이 없다.
그런데 우리가 분명하게 말씀과 성령 안에 서 있다면 흔들릴 이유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 말씀도 율법적인 관점이 아닌 복음의 기준, 오늘 말씀처럼 사랑으로 행하지 않은 것, 반대로 사랑으로 행했다는 말씀을 사랑으로 행하는 관점으로 본다면 우리는 진리 안에서 참 자유와 기쁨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바로.
저는 아, 이번 주에 우리 나라 대통령이 또 계엄령 선포로 인해 아, 왜 이런 일이 일어나게 됐을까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참 저도 이 대한민국이라는 배 안에 있는 한 사람의 일원으로서 너무 좀 이렇게 당황되기도 하고 어, 눈앞의 상황은 참 이렇게 어지러워 보였습니다. 그래서 성령 안에 평화를 누리기 위해 주님께 여쭤봤을 때에 주님께서 제게 주신 마음은 이 나라에 공정한 의로움이 세워지고 또 이 나라가 성령 안에 하나로 연합되기를 바란다는 그런 마음을 제게 주셨어요.
어또. 응.
그래서 저는 혼란한 마음이 잠시 있었지만 주님께 나아갔을 때에 주님이 저의 마음 가운데 평강을 허락하셨습니다.
나오.
설령 어떠한 상황으로 된다 하더라도 이 나라는 대통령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 그냥 맡기고 나아가니 평안해졌습니다.
나옴이 더 좋아. 맞네.
내가 걱정해도 변화될 것은 없는데 어, 우리가 만왕의 왕이자 만주의 주이신 예수님이 우리의 진정한 왕이시고 또 미국, 미국도 대통령이 성경에다 손을 얹고 하나님의 뜻대로 잘 대리통치하겠습니다 라고 고백을 해도 그도 역시 연약한 사람인지라 허물이 많을 때가 있지 않습니까?
왜? 내가, 내가. 응.
그래서 이번 일을 보면서 아, 각 나라와 열방의 진정한 왕은 예수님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달았습니다.
떨어져. 응. 응.
우리 각자 개인의 삶에서 또 가정과 직장과 교회와 여러 지역 사회 등에서 서로 기준이 달라서 다툴 것이 아니라 사랑의 관점으로 봐야겠다. 물론 법과 기준은 분명히 필요합니다. 그런데 성경 말씀도 율법적으로 보면 사람을 죽이지만 복음의 관점으로 보면 사람을 살립니다. 그리고 상황 맥락이라는 것이 있는데 우리가 매 순간 부딪히고 만나는 문제와 상황 앞에서 성령께서 주시는 음성에 귀 기울이고
뽀로로는 고양이 좋아해.
똑같은 말도 어떤 상황에 따라서 할지 주님께 묻고 성령께서 주시는 지혜를 가지고 살아간다면 다툼과 비방이 아닌 성령 안의 연합과 기쁨을 누리게 될 것이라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공부할, 나 공부 안 해.
그리고 이렇게 성령 안에서 사랑으로 행하는 자들은 십팔 절에 뭐라고 얘기합니까? 이러한 자들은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고 사람에게도 인정을 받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설령 내 기준이 맞다 해도요, 내 자유만 주장하는 것이 아닌 하나님께 물으며 어떻게 해야 될지 성령의 인도에 따라 살아가는 사람은 하나님도 기뻐하시지만 사람이 그런, 그렇게 지혜롭게 서-, 살아가는 사람을 사람도 역시 칭찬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씀과 성령의 인도에 따라 살아가는 사람은 십구 절 말씀처럼 화평과 덕을 세우는 일을 세웁니다. 어떤 사람이 가는 곳마다 다툼이 일어난다면 그것은 한번 자신을 돌아봐야 됩니다. 아무리 좋은 의도로 했다 하더라도 물론 처음엔 갈등이 있을 수 있지만 종국적으로 그것이 하나 되는 과정이 있어야 되는데 항상 내가 가는 곳마다 화평과 덕이 아닌 분열과 싸움이 있다면 어, 여기서 화평은 원어적으로 번영, 하나됨, 고요, 안식이란 뜻입니다. 그래서 본질적인 화평은 무엇이냐?
네, 백조이에요.
눈앞에 상황이 뭐 잘 먹고 잘 살게 됐다 이게 아니라 주님과 멀어졌던 영혼들이 다시금 하나 되는 거예요. 주님과 하나 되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 안에 안식을 누리게 되는 게 성경에서 말하는 참 화평이다. 그리고 덕을 세우다라는 말은 건축물, 건축을 뜻하는 말로서 건물과 교회를 뜻하기도 합니다.
내 거야?
이렇게 말씀과 성령의 인도에 따라 살아가는 사람이 가는 곳곳마다 주저앉아 있던 심령이 살아나고 또 무너졌던 교회가 세워지는 역사가 일어나는 것이 말씀과 성령의 사람인 줄 믿습니다.
엄마가 큰 거 줬다. 네? 네. 엄마가 큰 거 줬잖아.
그리고 이십 절 이십일 절에 이러한 사람들은 다른 이를 배려할 줄 알아서 자신의 믿음과 자유 또한 내려놓을 수 있는 일이 아름답다라고 바울은 말합니다.
나 뚜에기 좀 그리고 올게. 뚜에기
그리고 이십이 절부터 마지막까지 믿음이 강한 자든 약한 자든 자신의 믿음은 하나님 앞에서 스스로 가지고 있되 자기가 옳다 하는 바는 양심의 가책을 받지 않고 행해라. 정죄하지 말아라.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서 떳떳함, 양심이 있다면은 주신 마음대로 하면 되는 것이다. 그리고 진리를 가지고 믿음이 강한 자들이 믿음이 약한 형제들을 이렇게 강요해서는 안 된다. 그리고 그들 스스로 신뢰를 가지고
휴지도 돼요.
어떠한 종교적 계율이나 속박을 받지 않을 만큼 믿음을 갖게 된다면 그들도 동일한 자유를 누리게 될 것이다. 아, 결국 음, 정리하면요, 모든 것의 기준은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이 장 십오 절에 법조문으로 된 계명의 율법을 폐하셨으니 이는 이 둘로 자기 안에서 한 새 사람을 지어 화평하게 하시고 또 십자가로 이 둘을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 하심이라.
엄마, 여기 꺼당 넘어지려고 그랬어.
하나님이 법조문으로 된 계명을 폐하신 것은 십자가로 모든 일을 하나 되게 하시기 위함이에요. 그런데 또한 이 계명을 그냥 폐하신 게 아니라 마태복음 오 장 십칠 절에는 완전하게 하려 폐하셨다. 구약의 말씀들이 가치가 없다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겪는 모든 상황이 십자가를 거쳐 그리스도 안에서 해석이 된다면 그것은 구약의 율법에 얽매이지 않고 오히려 더 구약을 율법을 완성하는 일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렇게 말씀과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간다면 성령 안에서 의와 평화와 기쁨을 누리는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살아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비록 물리적 환경은 여전히 파도치는 상황, 요동치는 상황이다 하더라도 십자가를 거쳐서 그리스도 안에 성령 안에 살아간 사람은 그런 것과 관계없이 참 평안을 누린다라는 말입니다. 감리교를 창시한 웨슬레가 배를 타고 가다가 폭풍을 만났습니다.
이걸? 돼?
근데 모든 사람들이 두려움에 빠졌을 때에 이 모라비아 교도라는 사람들은 찬양을 하면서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는 그 모습에 감동했다고 합니다.
돼? 돼요? 왜? 엄마도 너는 이거 만지면 안 돼.
생각해 보세요.
음.
저는요, 배를 타본 경험이 있는 사람이에요.
엄마도 이거 만지면 안 돼요.
예, 제가 해양경찰에 처음 입대했을 때 이 배가
음, 둥, 어디,
삼천 톤 큰 배였는데 잔잔한 배였는데도 배 타본 경험이 없으니까 처음 배 탔을 때 저 혼자 멀미하고 막 혼자 난리였어요.
들고 났는데, 음, 여기 동물,
다른 사람들은 다 평온하다 하는 그때. 그런데 그러한 잔잔한 바다에서도 잠깐의 흔들림으로도 고통을 받는데 이 폭풍을 만나서 배가 뒤집어질 상황이 됐으면 어지간한 사람도 다 두려워했을 텐데 이 모라비아 교도들은 찬양을 불렀대요.
동물, 그거지, 우와, 멋져져. 야,
거기서 웨슬레가 큰 깨달음을 얻었다는데, 저는 그들이, 모라비안 교도들이 그때 당시에 뭘 불렀는지는 모르겠으나 그들의 상황을 묵상하면서 이런 찬양이 떠올랐어요. 제가 찬양을 한번 불러볼게요.
주 품에 품으소서 능력에 발로 덮으소서. 거친 파도 날 향해 와도 주와 함께 날아오르리. 폭풍 가운데 나의 영혼 잠잠하게 주를 보리라. 설령 바다에 잠기는 상황이 와도 정말 이 주님과 온전히 하나됨을 이룬 이 평안의 상태는요, 내가 지금 죽어도 갈 곳이 주품이란 걸 깨달은 자들의 고백이 아닐까 생각해 봤습니다.
아멘.
모라비안 교도처럼 우리 각자의 삶에 때로는 내 내면의 죄성의 거친 파도들, 아, 내가 왜 믿는다고 하면서 이 정도인가, 혹은 인간관계, 혹은 재정, 혹은 어떠한 진로나 사업 등의 거친 폭풍이 몰려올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성령 안에 참 평화와 기쁨을 누리게 된다. 아, 여러 가지 혼란한 상황들이 많이 보입니다. 우리 개인의 삶에, 또 때로는 우리 이 나라 가운데 많은 혼란한 상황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여전히 살아계십니다. 그리고 우리를 보이지 않지만 인도하고 계십니다. 이 상황 가운데 우리 각자에게 맡겨진 일에 충실하되 이 나라를 위해 기도할 필요는 있겠습니다. 비록 보이는 상황은 거친 폭풍이 다가온 듯 하여도 대한민국 국민이 모두 성령 안에 의와 평화와 기쁨을 누리며 하나된 나라로, 또 그렇게 우리나라가 진정으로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그리고 아직 이 기쁨을 누리지 못하는 영혼들이 있다면 그들과 함께 교제하며 대화할 때에 성령께서 상황마다 주시는 지혜로 말하고 행동하며 그들도 역시 예수님을 받아들여 성령 안에 참 평화와 기쁨을 누리게 되기를 기도합니다.
비행기, 비행기 잡아주세요. 비행기,
예, 우리 또 말씀을 정리하면서 진정한 말씀과 성령의 사람은 각자의 개인의 선호도와 차이는 있겠지만 기꺼이 그것들도 그리스도라는 기준 외엔 다 버릴 줄 아는 자입니다. 그래서 우리 각자가
비행기 잡으려고요.
주님 안에서 내 안에 죄악된 것들 다 가지치기 하고 온전히 주님과 하나 되고 내, 나의 죄악된 것들이 회개함으로 주님 앞에서 주님과 온전히 하나됨을 이루면요, 우리가 그때서야 참 평안과 기쁨과 의, 의로움이 있습니다.
비행기, 이거, 이거요. 이거, 이거. 그거 다 그런 네,
그리고 그 의로움은요, 나의 의가 아니라 하나님의 의지요. 어, 바라기는 오늘 어, 제게 주신 이 본문의 말씀 중에 성령 안에서 누리는 의와 평화와 기쁨은 하나님 나라의 백성의 표지다.
비행기 또,
우리가 우리만 이것을 누릴 것이 아니라
엄마 산.
그리스도의 마음이 없는 자, 없는 영혼은 그 영혼이 선교지다라고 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한 사람 한 사람 만나면서 그들에게 진정한 예수님의 복음과 성령 안에 누리는 기쁨과 이 평안을 함께 누리, 누릴 수 있게 하는 믿음의 축복의 통로가 되기를 원합니다.
이거 뭐? 이거 뭔데요?
우리 각 사람이 그렇게 하나님 나라 확장에 귀하게 쓰임받는 모든 분들 다 되시기를 좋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떴다, 떴다, 비행기요? 비행, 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믿음이 때로는 같은 믿음이어도 믿음의 기준이 다르고 또 때로는 믿지 않는 사람과 만나면 또 갈등과
조, 비행기, 비행기, 음,
부딪힘이 있습니다. 그러나 먼저 믿은 자가 사랑의 마음으로 오직 예수 그리스도라는 기준만을 붙들고 자신의 것을 내려놓을 수 있는 그러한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고, 우리가 진정으로 주님과 하나 되어서 성령 안에 참 화평과 기쁨과 의를 누리기 원합니다.
비행기,
그리고 그 기쁨이 나만 누리는 것이 아니라 이것이 차고 흘러넘쳐서 아직 예수님을 몰라 성령 안에 누리는 이 평안이 없는 자들에게 주님의 귀한 평안을 나누어 줄 수 있는 귀한 그런 하나님의 도구로 쓰임받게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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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행기요.